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닥이 간다의 아나운서 유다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비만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오늘은 비만을 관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박현경 원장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원장님, 일단 비만을 관리하려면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요?
네. 어, 식이요법이 제일 중요하겠죠. 아무래도 네, 먹는 거.
음, 먹는 거. 음.
예, 근데 이제 결국은 그냥 무작정 굶는 게 아니고 적게 드시는 게 아니고 어, 어떻게 먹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세 끼를 잘 챙겨 드시되 탄수화물 종류는 특히 현명하게 드시려는 노력이 필요한데요.
음.
뭐 믹스커피라든지 떠먹는 요구르트, 흰빵이나 떡 같은 경우는 순간적으로 혈당을 너무 많이 높이고 그래서 인슐린을 많이 분비시킵니다.
음.
그래서 그런 것보다는 가급적이면 호밀이나 통밀빵이나 흰밥 대신은 잡곡밥이 좋겠다, 뭐 이런 건데요. 그래서 결국 이제 이런 의미에서 그 요즘에 왜 저탄고지, 키토제닉 이런 식단이 굉장히 유행했잖아요.
음. 음.
근데 거기서 이제 무조건적으로 탄수화물만 제한하는 게 아니고 정확하게는 설탕이나 과당 같은 단순당을 제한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어, 아무리 날씬하다고 하더라도 마른 비만도 있거든요. 그래서 체내에 뭐 내장 지방이나 이런 게 많이 쌓여서 지방간이 있고 하는 분들이 마르셨는데도 불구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단순당, 설탕, 과당은 인슐린을 굉장히 빨리 분비시키고 또 혈당을 굉장히 빨리 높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모든 사람이 가급적이면 제한하는 게 좋겠다.
음. 음. 음.
굉장히 제일 중요한 건 무조건 굶기만 하시면 그렇게 안 먹다가 많이 먹게 되는 폭식이 반복될 수 있어서 어, 식사량을 줄이면서도 고르게 섭취하실 수 있도록 하시고요. 또 한 가지 팁은 식이조절 하시면서는 멀티비타민이나 아연, 마그네슘, 크롬 같은 미네랄, 그리고 오메가쓰리, 프로바이오틱스 같은 걸 꾸준히 드셔주시면 불필요한 식욕 같은 거 있죠. 식탐, 뭐 이렇게 배가 고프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음식 생각이 나고 이런 부분들도 좀 도움이 되실 수 있어요.
음.
네, 운동하실 때는, 어, 기초 대사량이 되게 중요한데요.
음.
생활 속에 살 수 있는 걸로 스쿼트나 계단 오르기, 팔굽혀펴기 같은 간단한 운동도 추천드리고 있어요.
어.
근데 이제 고도 비만이신 분들은 무리하게 운동을 하시면 관절에 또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사람마다 생활 습관과 그 비, 비만의 유형에 따라서 충분히 전문가와 상담하시고 효과적으로 방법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음. 네. 그러니까 자신의 몸 상태에 따라서 이제 운동하는 방법도 조절을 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음.
이 최근에 보면요, 약물 치료로 살을 뺀 분들도 있어요.
네. 음.
근데 이런 방법은 어떤가요?
어, 결국은 이제 비약물적인 식단 조절이나 운동 같은 걸 효과를 보지 못하시면 보조적으로 쓸 수는 있죠.
음.
필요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음.
하지만 무분별하게 쓰시는 건 좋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비엠아이가 이십오 이상인 분들에게서만 비약물 치료로 체중 감량에 실패했을 때 약물 치료하는 거를 고려, 고려할 것을 권고하고 있어요. 네.
그렇다면요, 만약에 이제 약물 치료를 했을 경우 어떤 방법들이 있어요?
음. 음, 일단 크게 비만 치료제로 승인된 약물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식욕 자체를 억제하는 거, 두 번째가 지방 흡수 억제제들이 있어요.
음.
그 두 가지가 보통 대표적이고, 대부분 나머지 뭐 가르시니아나 뭐 이렇게 나오는 보조제들은 이제 기능성 원료라고는 하지만 실제로 비만 치료로 승인된 약물은 아닌 거죠.
음.
근데 비만 약을 복용하면은 정말 살 빠질까요?
글쎄요.
<laughs> 네, 빠지긴, 네.
그게 근데 평생 먹을 순 없잖아요?
그렇죠. 예, 맞-, 정확해, 정확하세요.
음. 음.
빠지긴 빠지고 임상적으로 증명이 됐기 때문에 의약품으로 판매가 되는 거죠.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거는 이렇게 장기간 드실 수 없다는 거, 그리고 부작용입니다.
그렇죠.
직접 드셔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일반적으로 식욕 억제제로 쓰이는 약제들은 이제 중추신경계 작용을 하기 때문에 두근거림이나 불면증, 그리고 입마름 같은 증상이 심해요. 그리고 이제 또 어떤 부분에서는 약간 이제 중추신경에 작용하다 보니 내성이나 약제 의존성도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사, 사 주 이상 쓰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네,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나 고혈압, 심혈관계 질환이 있는 분들은 일단 복용 금지.
어.
네, 그래서 오셔가지고 체크를 해보고, 어, 문제가 없으실 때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면 처방해드리죠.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계통이 지방흡수 억제제인데요. 올리스타트 같은 약제 같은 경우에는 지방 분해 효소를 억제해서 지방이 몸속으로 흡수가 되는 것을 아예 막아주긴 해요.
음.
하지만 그 과정에서 췌장을 자극하기 때문에 간 기능 이상이나 췌장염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지방이 그대로 흡수가 되지 않고 이렇게 대변으로 나오다 보니까 어, 회색변이라 그래서 지방변, 설사 이런 것도 심한 분들은 많이 불편하세요.
어.
매일 하루 한 번 맞는 걸로 이제 살이 빠진다 해가지고 굉장히 없어서 못 판다고 할 정도로 인기였는데, 이 제품은 이제 음식 섭취에 반응하는 생리적인 식욕 조절 호르몬인 지엘피 원이라는 이제 유사체 성분이에요.
네. 네.
근데 원래는 당뇨 치료제로 써, 이제 개발된 건데 이게 쓰다 보니까 체중이 빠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비만 치료제로 개발된 거죠.
어.
음.
그렇군요.
네, 근데 이게 하루에 한 번 주사를 복부에 맞아서 빠진다곤 하는데 제가 처방해본 경험으로는 어, 효과가 있는 분이 조금 제한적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일단 가격대가 너무 부담스럽고, 그리고 맞는 부분에 두드러기처럼 피부 반응이 생기거든요.
음.
근데 그게 있으면 못 맞아요. 그리고 저혈당증이나 췌장염 같은 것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음, 네.
네.
어, 그리고 올 초에 국내에서 시판되기 시작한 약제가 있는데요. 어, 얘가 이제 기존 식욕 억제제들에 비해서 효과는 좋고 부작용은 적어서 또 관심이 큽니다. 근데 이거는 전통적인 식욕 억제제인 펜터민 성분과 항정관제로 쓰이던 토피라메이트라는 성분의 복합제예요.
어.
근데 각각 원래 따로 비만 약물로 쓰고 있었는데, 어, 부작용이 다 있었죠. 근데 용량을 좀 줄이고 복합제로 만들면서 부작용은 줄이고 효과는 동등하게.
음.
실제로 다른 이제 기존 약제들에 비해서 식욕 억제 효과가 좋기 때문에 미국 같은 곳에서는 거의 시장 판매율이 일 위고요.
네.
그리고 이제 또 좋은 점이 장기간 복용 가능하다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약제들은 사 주 이상 복용하지 말라고 돼 있는데 이 약제는 최대 십이 주까지 장기 복용 가능하기 때문에 약제 중단 후에 올 수 있는 이제 식욕 증가로 인한 요요 현상도 좀 적다고 돼 있어요.
네. 어.
그래서 어, 조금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은 상담하에 예, 자기에게 맞는 걸로 처방받으시길 바라고요. 또 제일 중요한 거는 남한테 보이기 위한 게 아니라 스스로 자기 몸을 돌보는 건강 관리를 위한 다이어트가 가장 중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 비만 관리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박현경 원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